우리는 확신이란 미래를 현재로 앞당겨 맛보는 축복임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하나님이 들으시는 줄 안다고 하는데, 이때 안다는 것이 바로 확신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은 미래의 사건이 믿음의 기도로 말미암아 현재의 응답으로 이미 왔노라고 가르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죽어서 천국에 갈 것이란 믿음을 지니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천국을 미리 가볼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천국에서 영생을 누릴 것을 아는 까닭이 바로 이 확신 때문입니다. 믿는 사람의 시각과 믿지 않는 사람의 시각은 다릅니다. 우리에게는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지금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 언젠가 정의가 승리할 것을 우리는 압니다. 마침내 하나님이 승리하실 것입니다. 믿음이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의 생명을 소유한 자는 기도하고 기도하는 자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믿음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세상에서 환난을 당해도 우리는 담대할 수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가 승리할 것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음을 자랑하고 이를 찬양하십시오. 이 생명의 힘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하용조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이 메시지의 핵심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첫째, 신자로서 우리는 미래와 현재 사이의 간극을 메워주는 놀라운 확신의 은사를 풍성하게 누리고 있습니다. 믿음의 깊은 우물과 기도의 열정을 통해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심 어린 간구를 들으실 뿐만 아니라 사랑으로 응답하신다는 것을 흔들림 없이 확신할 수 있는 귀한 특권을 부여받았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변치 않으시는 성품을 굳게 신뢰하고 그분의 신실하신 약속이 우리 삶에서 성취되어 모든 계절과 상황을 통해 우리를 인도하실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둘째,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의 관점은 그분의 구원의 은혜에 변화시키는 능력을 아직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우리를 차별화합니다. 희망으로 가득 찬 마음으로 우리는 고통과 환난의 가장 어두운 밤에도 북극성처럼 밝게 빛나는 약속인 천국에서의 영생에 대한 영광스러운 확신을 굳게 붙잡습니다. 우리를 집어삼키려는 역경과 시련에 직면하여 우리는 정의가 궁극적으로 승리할 것이며 하나님 아버지의 변함없는 신실하심이 모든 장애물을 이기고 그분의 완전한 회복의 새벽을 가져올 것이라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붙들고 있습니다. 셋째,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의 풍성한 생명을 담대하고 기쁘게 선포합시다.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는 벅찬 도전과 불같은 시련 속에서도 소심하거나 낙담하지 말고 오히려 주님의 놀라운 능력과 헤아릴 수 없는 은혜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는 어떤 폭풍우 속에서도 우리를 지탱하는 흔들리지 않는 힘과 변함없는 위로를 얻게 되니 우리의 입에서 진심 어린 찬양과 경배가 넘쳐나게 하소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예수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우리가 안전하게 지탱되고 있음을 알고 불굴의 믿음과 단호한 결단으로 미지의 세계로 담대히 나아갑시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하나님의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확신을 굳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 확신이 인생의 격랑 속에서 우리 영혼의 닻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주되심에 온전히 순복할 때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를 우리의 삶이 증거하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지탱하기에 충분하다는 것을 알고 그분의 약속에 변함없는 진리의 뿌리를 두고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가지고 걸어갑시다. 이러한 확신 속에서 우리의 구주이시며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찾을 수 있는 불굴의 믿음과 꺼지지 않는 기쁨을 갈망하는 세상에서 희망의 등대처럼 밝게 빛나며 나아갑시다. 이제 이 메시지를 기억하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당신의 사랑의 깊이와 당신이 우리에게 은혜롭게 부여한 확신에 압도되어 당신의 영광스러운 임재 앞에 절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당신의 귀에 닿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신다는 사실에 겸손합니다. 주님께서 약속을 이행하시는데 신실하시며 우리의 유익을 위해 모든 것을 함께 일하신다는 것을 알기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갖는 확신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불확실성과 의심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주님을 아는 데서 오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확신을 굳게 붙잡고 주님의 말씀의 진리 안에 우리 영혼을 닻을 내리도록 도와주소서. 의심이 생길 때 역사와 우리 자신의 삶에서 당신의 신실함을 상기시켜 주십시오. 우리의 소망이 당신 안에서 안전하다는 것을 알기에 우리의 믿음을 강화하고 시련을 인내할 수 있는 굳건한 정신을 허락하소서. 아버지, 하늘에서의 영생에 대한 확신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기다리는 아름다움과 영광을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지만 우리는 당신의 약속을 신뢰합니다. 지치고 낙담하는 순간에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고 이 세상이 우리의 궁극적인 집이 아님을 상기시켜 주소서. 우리를 기다리는 하늘의 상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의 믿음의 저자이자 완성자이신 예수님께 우리의 눈을 고정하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의 생명을 자랑할 때 우리의 삶이 희망이 절실히 필요한 세상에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발산하게 하소서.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님의 성령으로 우리를 채워주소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퍼뜨리는 주님의 사랑의 그릇으로 사용하소서. 길을 잃은 이들에게 구원의 확신을 전할 수 있는 담대함을 허락하셔서 그들도 주님을 아는 데서 오는 기쁨과 평화를 경험하게 하소서. 아버지, 저희의 믿음이 깊어지고 상황을 초월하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약하고 불확실할 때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당신의 능력은 우리의 약함 속에서 온전해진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소서. 우리가 주님의 주권을 신뢰하고 주님의 사랑의 품 안에서 안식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부서지고 상처받은 세상 한가운데서 우리의 삶이 희망과 확신의 등불로 빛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가득 찬 행동과 말이 다른 사람들을 주님께로 이끌고 주님의 사랑에 변화시키는 힘을 드러내게 하소서. 우리를 화해와 치유의 도구로 사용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과의 관계에서만 찾을 수 있는 궁극적인 확신을 알려주십시오. 주님, 확신의 귀한 선물과 그것이 우리 삶에 가져다주는 흔들리지 않는 희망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시작하신 선한 일을 완성하기 위해 신실하신 분임을 알기에 주님의 뜻과 목적에 우리 자신을 내맡깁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확실한 기초이시니 주님에 대한 신뢰와 확신이 계속 자라나길 바랍니다. 강력하고 비교할 수 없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